맞습니다. 귀촌 삼 년 만에 저렇게 성공하셨다고 하니까 정말 축하드릴 만한 일이네요.
네.
아주 귀한 버섯의 재배 잘 확인했습니다. 음. 특별히 그 엘이디 조명까지 이용하셔서 또 버섯 재배, 또 버섯이 좋아하는 환경 만들기 위해서 마을을 떠나서 산속에서 생활하신다고 하니까 좀 존경스럽기까지 하네요.
그러게요.
네.
근데 또 이 아버님께서 귀촌, 귀농하시기 전에는 건축업에 종사하셨다고 해요.
아, 네.
그래서 그 버섯을 재배하는 시설도 직접 또 설계를 하셨다고 하는데요. 정말 제이의 인생을 버섯과 함께 시작하신 거잖아요.
음.
버섯 농사 더 성공하셨으면 좋겠네요. 근데 이렇게 내려가 계시죠?
아니, 그러게요. 왜 제가 낮아졌죠?
<laughs> 의자가 왜 이러죠?
아니, 제가 몸이 무거워진 모양이에요. 이 어머님께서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, 저 버섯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.
신백화고입니다.
신백하고.
네. 네, 아우 참 별게 다 사람을 이렇게 웃깁니다. 네, 신백화고 기억하시고 소비자분들께서도 많이 <laughs> 사랑해주세요.
네, 오늘 얼른 마무리를 해야겠네요.
그러게요. 아, 한동안 잠잠했던 구제역 소식이 어제 또 단양에서 들려오더라고요. 앞으로 또 설도 얼마 안 남았고 유동인구도 많을 텐데 진짜 이제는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오늘 여섯 시 내 고향은 여기까지고요. 내일부터 김재현 아나운서 의자 잘 손봐서 <laughs> 제가 잘 앉혀드릴게요.
네.
내일 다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